없어. 죽음을 두려워 마라. 미래를, 승리를 쟁취하라.
번개보다 빠르게.
과연 닿을 수 있을까?
내가 네 곁에 있어. 목숨이 아까우면 물러서. 나는 분명 경고했어. 연기가 좋지 않군. 당신과의 악연은 이만 끝내도록 하지.
지옥의 문을 열어주마.
고통 없이 보내주겠소.
질싸움은 하지 않아. 조율자의 권한을 통해 어긋난 섭리를 재구성한다.
때가 됐다.
저리 비켜.
두렵다면 도망쳐. 올바른 길로 인도해주지.
너희는 누구냐? 어딜 보고 있소이까? 어라? 내 차례인가? 눈으로도 쫓지 못할 것이외다.
집중해라.
시끄러워.
그녀를 위해서라면.
조심하시오. 어딜 보고 있소이까? 내게 맡기시오. 고통 없이 보내주겠소. 눈으로도 쫓지 못할 것이외다.
미안하지만 질 생각은 없습니다. 제가 당신 곁에 있습니다. 슬슬 돌아가고 싶군요. 이걸로 끝내겠습니다.
초대받지 않은 손님이군요. 도망치긴 늦었습니다.
ちょっと厄介な相手だな。争いは避けたいんだけどな。黒き炎よ、全てを飲み込め。
타락한 기운이 느껴져. 파괴된 균형을 바로잡는 것. 그것이 나의 일이다.
힘내자 힘! 출동이다! 크림!
이쪽입니다.
이때!
질싸움은 하지 않아. 결과는 정해져 있어.
よし、なら行ってみようか。눈 깜짝할 새 해결해줄게.
처형의 시간이다.
これはなかなか
복수를 원한다면 대가를 치러야겠지.
내 재능에 나도 가끔 놀란다니까.
이게 재능의 차이야.
친구들과 하는 모험도 꽤 재밌는걸?
우리에게 지는 건
영광으로 알라고.
なんだか面白そうなのだ。暇つぶしくらいにはなるか。見せつけてやろう。
네가 다음 상대야?
달링들과 함께라면 뭐든 할 수 있지.
한판 붙어줄게. 너 정도 수준에게 질 수는 없지.
내가 이기는 거.
이 달이 그들이 보는 마지막 달이겠군. 달빛이여, 쏟아져라.
일그러진 이 공간에 새로운 법칙을 부여한다.
俺の仲間に手を出すのは許さないぞ。
전방의 적군입니다. 제게는 들립니다. 복수를 원하는 그들의 목소리가.
なかなかやるな。仕方ないな。なかなかやるな。
북풍이여, 우리에게 힘을!
머뭇거릴 때가 아니야. 언제까지 버티나 보도록 하지.
なかなかやるな。
널 정화시켜주마.
一時撤退だ。
만월 아래에서 누구도 숨지 못하리. 영원한 밤이 도래할 것이다.
준비됐습니까?
어디 한번 달려볼까?
몰려오면 무섭거든. 어서와, 나의 왕국에. 부디 천천히 즐기다가. 내가 예쁘게 꾸며줄게. 여길 자르면 더 예쁠걸?
약골이랑 싸우기 싫은데. 혼신의 일격. 어디 한번 받아봐.
제 앞을 막는 건 옳지 않아요. 빨리 빨리 해!
어?
굴복하게 될걸요? 내 사회성은 이제 한계인데. 샤라라랑 팡!
몸 좀 풀어볼까?
새로운 벌레가 나타났네요. 제 뜻에 반하는 존재는 살려둘 가치가 없답니다.
방으로 돌아갈래.
네가 다음 상대야? 승부를 내겠어. 궁극 오이! 분하다면 다시 덤벼도 좋아.